영화 추격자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준 주인공이 있었죠. 오랜 무명 생활을 벗고 충무로의 스타로 돌아온 배우 김윤석 씨를 남상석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추격자의 김윤석 씨.
아니, 나 저 새끼 지금 바람 쐬러 지나가다가.
수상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 충남 예산에 내려와 새로운 영화 촬영에 몰두하고 있는 배우 김윤석. 이번에 맡은 배역은 평화로운 시골 마을의 사람 좋은 형사입니다.
일상이 굉장히 편안하게 흘러가는 이 시골 마을에 사건이 하나 이제 일어나죠. 탈주범이 이제 예산이라는 마을로 들어오면서 일어나는 해프닝입니다. 아버지 죽는 꼴 보고 싶어서.
너무나 나약해 그 상처를 힘없는 아들에게 폭력으로 표출하는 아버지.
아야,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.
마치 악마의 화신처럼 오싹한 두려움을 느끼게 해주는 도박꾼 아귀.
그런 순수한 인간적인 성격으로다가 접근하면 안 되지. 도끼로 맞박을 치기에는
비교적 작은 역이었지만 어떤 배우들보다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
아버지 너 다시는 안 봐.
그런 김윤석에게 영화 추격자에서의 강렬한 연기는 이미 준비된 것이었습니다. 그가 작품을 고르는 기준은 무엇일까?
제가 좋아하는 건 이중성입니다. 이중성과 다양성. 왜냐하면 이제 제가 느끼는 바로는 사람이 한 가지의 어떤 색깔만 가지고 살고 있지는 않더라고요.
대학 시절 연극 동아리에서 연기의 맛을 알게 된 뒤 졸업하자마자 상경해 대학로의 극단에 몸담으며 연극인의 길을 걸었습니다. 춥고 배고팠지만 무대에서 뒹굴며 단련했던 그때 10여 년은 그에겐 가장 소중했던 시간입니다.
대학로 거리를 막 계속 배회하고 다니면서 공연을 보고 공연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정말 소주 한 병에 지포를 놔놓고 나서도 밤을 새면서 토론을 하고, 그때 정말 가장 행복했던 시기 중에 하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
김윤석 씨는 그 팬들에게 어떤 배우로 남고 싶으신지.
한 장면이라도 아, 그 장면에서 그 사람의 그 모습이 잊을 수가 없다. 그 캐릭터의 특징을 단 몇 초 만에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다. 그런 장면들을 좀 많이 좀 남기고 싶어요.
SBS 남상석입니다.